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함께하는 봄날지혜 채널의 건강 컨설턴트 김미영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건강 이슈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얼마 전 분당서울대병원에서 발표한 놀라운 조사 결과를 들어보셨나요? 올해 여름철 응급실을 찾은 60세 이상 분들 중 무려 40%가 에어컨과 관련된 호흡기 문제로 내원하셨다고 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이분들 대부분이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로 생각하고 방치하다가 심각한 상태가 되어서야 병원을 찾으셨다는 점이에요. 실제로 저희 동네에 사시는 최은숙 어머님, 72살이신데요. 고혈압과 당뇨를 앓고 계시는 분인데 에어컨을 계속 켜두고 생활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숨쉬기가 힘들어지셨어요. 처음에는 연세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고 이틀 정도 참고 계셨는데 새벽에 갑자기 쓰러지셔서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셨거든요. 병원에서 받은 진단 결과는 중증 레지오넬라 폐렴이었어요. 산소호흡기까지 착용해야 했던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담당 의료진께서 말씀하시기를 기저질환을 가지신 중장년층의 경우 건강한 사람에 비해 에어컨 폐렴 발생 위험이 무려 5배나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더욱 심각한 문제는 초기 증상이 기존에 앓고 계신 질병의 악화와 너무 비슷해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전체의 180%를 넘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을 관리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오늘 내용을 더욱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특히 혼자서 생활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 초기 증상을 놓치기 더욱 쉬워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혹시 지금 우리 집 상황이 생각나시나요? 에어컨 필터 청소는 언제 마지막으로 하셨는지, 온종일 에어컨을 켜두고 계신 건 아닌지 말이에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호흡기 전문의와 감염병 전문의 선생님들과 함께 준비한 맞춤형 관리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연령과 건강 상태에 따른 차별화된 주의사항은 물론 응급 상황을 구분하는 중요한 판단 기준까지 체계적으로 정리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사례, 당뇨병 환자 이정희 어머님. 먼저 당뇨병을 20년간 관리해 오신 이정희 어머님 70살 분의 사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머님은 혈당 조절을 위해 매일 아침 운동을 빠뜨리지 않으셨던 분이에요. 하지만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이 시작되면서 바깥 활동을 중단하고 실내에서만 지내시게 되었어요.
에어컨은 하루 종일 가동하시고 온도는 20도까지 낮춰서 사용하셨어요. 필터 관리는 작년에 한번 해봤으니 올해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셨죠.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과정을 날짜별로 말씀드려 볼게요. 첫날에는 목이 약간 따끔거리는 느낌이 있으셨어요. 에어컨 바람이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죠. 사흘째부터는 마른 기침이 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당뇨 관리 약물은 평소와 같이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닷새째가 되자 기침이 더 심해지고 끈적한 가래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혈당 수치도 평소보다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일주일째에는 식사를 거의 하지 못할 정도로 입맛이 없어지시고 온몸의 기운이 하나도 없으셨어요. 당뇨 합병증이 생긴 건 아닌가 걱정이 되기 시작했죠. 열흘째 되는 날 39도에 가까운 고열이 나면서 호흡하기가 힘들어지셨습니다. 결국 응급실에서 내린 진단은 레지오넬라 폐렴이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의학적 정보를 설명드릴게요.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 왜 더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걸까요? 첫 번째로 혈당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감염과 싸우는 백혈구의 기능이 30에서 50%까지 떨어집니다. 두 번째로 당뇨로 인해 손상된 혈관 때문에 폐 조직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염증이 생겼을 때 회복이 매우 더뎌요. 세 번째로 레지오넬라균이 번식하기 좋아하는 환경이 바로 당뇨 환자분들의 기도예요. 혈당이 높으면 기도 분비물이 끈끈해져서 세균이 더 쉽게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레지오넬라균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세균은 섭씨 20도에서 45도 사이의 따뜻한 물에서 가장 활발하게 증식해요. 에어컨 내부의 응축수나 가습기 물통, 샤워 헤드 같은 곳이 대표적인 번식지입니다. 감염은 주로 오염된 물방울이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우리가 숨을 쉴 때 폐로 들어오면서 발생해요. 에어컨을 작동시키면 내부에 있던 오염된 미세 물방울들이 찬 바람과 함께 실내 곳곳으로 퍼져나가면서 우리 호흡기로 직접 침투하게 되는 거죠. 이정희 어머님은 최종적으로 3주 반 동안 입원하셔서 강력한 항생제 치료를 받으셨어요. 다행히 완전히 회복하셨지만 평생 잊지 못할 무서운 경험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사례, 독거생활 박영자 어머님.
이번에는 혼자서 생활하고 계신 박영자 어머님, 78살 분의 경우를 살펴보겠어요. 어머님은 고혈압 치료제를 복용하고 계시고 자녀분들은 모두 다른 지역에 거주하셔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안부 인사를 나누는 정도였어요. 올 여름에는 에어컨을 16도까지 낮춰서 설정하시고 거의 외출하지 않고 집에서만 지내셨어요. 실외 온도가 38도까지 올라가는 상황에서 집안은 정말 냉장고처럼 차갑게 유지하셨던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이상 증상을 알아차릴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없었다는 점이에요. 첫 번째 주에는 머리가 자주, 자주 아프고 어지러운 증상이 시작되었지만 고혈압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려니 하고 생각하셨어요. 두 번째 주가 되자 식욕이 현저히 떨어지고 몸에 힘이 없어지셨는데 이런 변화를 누구와도 나누지 않으셨습니다. 세 번째 주에는 기침과 미열 증상이 나타났지만 계절성 감기 정도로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어요. 네 번째 주에 들어서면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고 다행히 옆집 이웃분이 발견해서 응급실로 이송될 수 있었습니다. 응급실에서 받은 진단은 중증 폐렴으로 인한 패혈증 초기 단계였어요. 고령자분들에게 왜 이런 문제가 더 심각하게 나타나는지 설명드릴게요. 이를 의학적으로는 면역 노화라고 부르는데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약해지는 현상이에요. 75세 이상의 연령대에서는 감염과 싸우는 면역세포의 기능이 젊은 사람의 40% 수준까지 떨어지고 항체를 만드는 능력도 절반 이하로 감소하며 염증을 조절하는 능력도 현저히 약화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세균에 노출되더라도 증상이 훨씬 심하게 나타나고 회복하는데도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리게 돼요. 16도의 실내 온도와 38도의 실외 온도, 이 22도라는 극심한 온도 차이는 고령자분들에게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혈관이 갑작스럽게 수축과 확장을 반복하면서 혈압이 급격히 변동하여 심장에 큰 부담을 주고 천을 조절하는 중추신경계가 혼란을 일으켜 면역 기능이 급속도로 떨어지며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현저히 약해집니다. 박영자 어머님은 결국 7주 동안 중환자실에서 집중 치료를 받으셨어요. 다행히 건강을 회복하셨지만 조금만 더 늦었다면 생명이 위험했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 심장질환 환자 김순옥 어머님.
마지막으로 심부전증을 앓고 계신 김순옥 어머님, 71세 분의 사례를 말씀드려볼게요. 어머님은 심장 기능이 약해서 평소에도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다리와 발목이 자주 부어오르는 증상을 겪고 계셨어요. 여름철에는 더위 때문에 심장에 무리가 갈까봐 에어컨을 최대한 세게 틀어놓고 지내셨죠. 그런데 며칠이 지나면서 기존에 있던 증상들과 구별하기 어려운 새로운 문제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호흡 곤란 증상의 경우 원래 심부전 때문에 생기는 건지 아니면 폐렴 때문에 생기는 건지 구분할 수가 없었어요. 다리 부종도 마찬가지로 심장 문제 때문인지 감염으로 인한 염증 반응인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피로감 역시 평소에도 늘 있던 증상이라서 특별히 신경 쓰지 않으셨죠. 결국 의식을 잃고 쓰러진 다음에야 심부전 악화와 폐렴이 동시에 발생했다는 복합 진단을 받게 되셨어요. 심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왜 이런 복잡한 상황이 발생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로, 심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으면 폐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요. 이미 폐 조직에 충분한 혈액 공급이 되지 않는 상태라서 세균 감염에 매우 취약해집니다. 둘째로, 일부 심장질환 환자분들은 면역 억제 약물을 복용하고 계세요. 심장 이식을 받으셨거나 중증 심부전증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약물 때문에 감염 위험이 더욱 높아집니다. 셋째로, 기존 증상과 새로운 감염 증상이 겹쳐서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이 때문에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는 심장에 이중으로 부담을 줘요. 혈관이 수축하면서 심장이 혈액을 펌프질하는 데 더 많은 힘이 필요하게 되고, 천을 조절하기 위해 심박수가 증가하며 탈수 현상으로 인해 혈액이 끈끈해져서 심장에 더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김순옥 어머님은 심장내과와 호흡기내과에서 함께 진료하는 협진 체계로 6주간 치료를 받으셨어요. 두 가지 질병이 동시에 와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셨다고 회상하고 계세요. 연령대별 맞춤 관리 방법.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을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연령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른 접근이 필요하거든요. 60대 초반에서 후반, 비교적 건강한 그룹. 권장 온도는 섭씨 28도에서 30도 정도로 실외 온도와의 차이를 4도 이내로 유지해주세요. 사용 방식은 2시간 반 정도 작동시킨 후 1시간 정도 쉬어주는 패턴이 좋습니다. 필터 청소는 2주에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주의할 점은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70대 초반에서 후반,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한 그룹.
권장 온도는 섭씨 29도에서 31도 정도로 실외 온도와의 차이를 3도 이내로 유지해 주세요. 사용 방식은 1시간 정도 작동시킨 후 30분 정도 쉬어주는 패턴이 적합합니다. 필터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주세요. 추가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천을 재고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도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 80대 이상 고위험 그룹. 권장 온도는 섭씨 30도에서 32도 정도로 실외 온도와의 차이를 2도 이내로 유지해 주세요. 사용 방식은 30분 정도 작동시킨 후 30분 정도 쉬어주는 패턴이 안전합니다. 필터 청소는 4일에서 5일에 한 번씩 해주세요. 특별히 가족이나 이웃분들과 매일 안부를 확인하는 체계를 만드는 것이 꼭 필요해요. 기저질환별 특별 관리 지침. 당뇨병 환자분들을 위한 지침. 혈당 측정 횟수를 평소보다 늘려주세요. 하루 3번에서 4번으로 증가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감염 초기 신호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원인을 알 수 없는 혈당 상승, 평소보다 심한 목마름, 소변량의 급격한 증가가 있으면 의심해 봐야 해요. 에어컨 사용 중에 나타나는 위험 신호들을 알아두세요. 혈당이 300mg per 데시리터를 넘어서 계속 유지되거나 의식이 흐려지거나 혼란스러운 상태, 구토나 복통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예요. 고혈압 환자분들을 위한 지침. 혈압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해 주세요. 실내와 실외를 오갈 때마다 혈압을 측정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온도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주세요. 외출하시거나 집으로 돌아오실 때 5분 정도는 천천히 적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위험한 상황은 수축기 혈압이 190mm 수은주를 넘거나 80mm 수은주 아래로 떨어질 때예요. 심혈관 질환 환자분들을 위한 지침. 매일의 증상 변화를 기록해 두세요. 호흡 곤란 정도, 부종 상태, 피로감 정도를 간단하게라도 적어두시면 도움이 돼요. 체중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하루에 1kg에서 2kg 정도 갑자기 늘어나면 담당 의료진에게 연락하셔야 해요. 복용하시는 약물에 대해 상담받으세요. 특히 더위로 인한 탈수가 생겼을 때 이뇨제 복용량을 어떻게 조절할지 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해요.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안전 체계.
기술을 활용한 방법들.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보세요. 심박수나 천의 이상이 생겼을 때 자동으로 가족에게 알림이 가도록 설정할 수 있는 웨어러블 기기들이 있어요. 정해진 시간에 가족과 안부 통화를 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짧게라도 통화하시면 이상 상황을 빨리 발견할 수 있어요. 이웃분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해 주세요. 이틀이나 사흘에 한 번씩은 서로 안부를 묻는 체계를 만들어 두시면 좋아요. 스스로 체크하는 방법. 매일 저녁에 오늘 하루를 점검해 보세요. 오늘 기침을 하거나 가래가 나온 적이 있었나요? 평소보다 숨쉬기가 힘들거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있었나요? 열이 나거나 몸이 오슬오슬 추운 느낌이 있었나요? 식욕이 평소보다 많이 떨어지거나 몸에 기운이 없었나요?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러운 증상이 있었나요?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 해당되는 항목이 있다면 바로 의료진에게 상담을 받아보세요. 마지막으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응급 상황 판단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하는 상황. 호흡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예요. 계단 한 층 정도도 오르기 힘들 만큼 숨이 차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세요. 고열이 지속될 때예요. 섭씨 39도 이상의 열이 5시간 이상 계속된다면 응급 상황이에요. 의식에 이상이 있을 때예요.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늦거나 평소와 다른 이상한 행동을 보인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해요. 혈압에 심각한 이상이 있을 때예요. 수축기 혈압이 190mm 수은주를 넘거나 80mm 수은주 아래로 떨어진다면 위험해요. 가슴에 심한 통증이 있을 때예요. 누군가 가슴을 쥐어짜는 것 같은 통증이 있다면 바로 응급실로 가세요. 하루 이내에 병원에 가야 하는 상황. 계속되는 기침이 있을 때예요. 사흘 이상 기침이 점점 심해진다면 병원에 가보세요. 미열이 지속될 때예요. 섭씨 37.5도에서 38.5도 정도의 열이 이틀 이상 계속된다면 진료를 받아보세요. 거의 먹지 못할 정도로 식욕이 없을 때예요. 하루 종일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할 만큼 입맛이 없다면 병원에 가보세요. 너무 심한 피로감이 있을 때예요. 화장실에 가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기운이 없다면 진료를 받아야 해요. 며칠 내에 의원에서 상담받을 상황. 가벼운 기침이 있을 때예요. 하루에 몇 번 정도 나는 기침이라면 동네 의원에서 상담받아보세요. 목이 불편할 때예요. 따끔거리거나 아픈 증상이 있다면 의원에서 진료받아보세요. 평소와 다른 두통이 있을 때예요. 평소에 경험하지 못한 패턴의 머리 아픔이 있다면 상담받아보세요. 응급 상황 발생 시 대처 방법.
만약 가족이나 이웃분이 쓰러진 어르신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의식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어머님, 아버님 하고 큰 소리로 불러보세요. 두 번째로 숨을 쉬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가슴이 위아래로 움직이는지 10초 정도 지켜보세요. 세 번째로 바로 119에 신고하세요. 상황을 설명할 때 고령자이고 에어컨 관련 호흡기 증상이 의심된다고 말씀해 주세요. 네 번째로 간단한 응급처치를 해주세요. 옷을 느슨하게 풀어드리고 에어컨 온도를 조금 높여주세요. 다섯 번째로 평소 복용하시던 약물 정보를 준비해 주세요. 응급실에서 치료할 때 꼭 필요한 정보거든요. 최종 예방 관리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에어컨 설비 관리 체크리스트. 여름철이 시작되기 전에 전문 업체의 점검을 받으셨나요? 연령대에 맞는 주기로 필터 청소를 실시하고 계시나요? 실외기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관리하고 계시나요? 두 번째, 건강 상태 모니터링 체크리스트. 매일 아침과 저녁에 천을 측정하고 계시나요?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계시나요? 매일의 증상 변화를 간단하게라도 기록하고 계시나요? 세 번째, 안전 네트워크 구축 체크리스트. 가족이나 이웃분들과 정기적으로 연락하는 체계를 만드셨나요? 응급 상황에 필요한 연락처들을 잘 보이는 곳에 정리해 두셨나요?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방법을 숙지하고 계시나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건강한 여름나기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미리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치료라는 점이에요. 혹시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다음 주제는 여름철 수분 보충과 탈수 예방에 대한 완전한 가이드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하는 건강한 우리 채널의 건강 컨설턴트 김미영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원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